안녕하세요. 주님 알고 싶어요 첫 번째 시간입니다. 주님 알고 싶어요의 첫 번째 질문은 신앙생활을 처음 하거나 성경을 이제 처음 읽을 때 생겨나는 그런 궁금증이죠. 음, 왜 하나님은 선악과를 만들었습니까? 어? 선악과, 막 보암직스럽고 먹음직스럽고 탐스럽기도 한 그 선악과, 그걸 왜 만들었어요? 그것도 동산 중앙에다가. 선악과를 안 만들었으면 따먹지도 않았을 거고 인간이 죄도 짓지 않았을 텐데 너무 하시는 거 아닙니까? 아니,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이 분명히 따먹을 걸 아셨을 텐데 그 가만히 놔도 되는 겁니까 이거? 게다가 이 뱀도 등장하는데 뱀이 인간을 유혹하지 못하도록 좀 막아주셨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 연약한 인간을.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 뭐, 이 아담이 먹은 거 그걸 왜 우리가 책임져야 됩니까? 이, 뭐 이런 질문들이 막 무수히 쏟아지는 거죠. 이 가까운 사람한테 물어보면 거의 대답이 뭐 하나님이 자유의지를 주셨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믿어라, 더 읽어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하죠. 그러니까 이 해소가 안 돼. 갈등 해소가 잘 안 돼요. 너무 원초적인 질문이라 담임 목사님이나 전도사님한테 물어보는 것도 상당히 좀 부끄럽기도 하고 민망하기도 하죠. 사실 이 질문은 이렇게 쉬운 질문이 아니에요. 그래서 계속해서 질문이 쏟아져 나오게 되는 거고요. 어, 궁금증도 계속 이렇게 풀리지 않는 거예요. 오늘 이곳에서 저희 주알과 함께 모든 게 정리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우선 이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신 목적부터 우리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 외우기 쉬워요. 이사야 사, 삼, 이, 일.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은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은 인간을 위해서, 우리가 인간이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기 위해서 모든 환경과 조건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에덴 동산을 만들어 놓고 그곳을 경작하면서 지키게 하셨다 이런 거죠. 그곳을 경작하고 지키려면 어린아이가 아니겠죠. 성인이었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이런 질문도 우리가 저절로 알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창세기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만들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의미는 하나님과 같은 성품으로 해석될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하나님과 같은 권세, 하나님과 같은 지위 이렇게도 해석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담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으니까 돕는 배필을 만들어 주실 계획을 하십니다. 그런데요, 우리 하나님께서 아무런 조건도 없이 간절함이 없는 상태에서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이 먼저 이 아담에게 동물의 이름을 지어주라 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동물의 이름을 짓는다는 거, 그건 무슨 의미냐면 그 상대의 속성을 파악해야지 이름을 지을 수가 있죠. 그러니까 우리 집에도 강아지가 한 마리 있는데 그 강아지 이름이 쪼꼬예요. 왜? 초콜릿색이고 달콤하고 뭐 이런 거죠. 그 뭐 어떤 옆집에 있는 강아지 이름은 뭐 퉁퉁이래요. 막 퉁퉁거리고 막 몸도 퉁퉁하고 막 누가 지나가면 퉁퉁퉁퉁거리고, 그러니까 그의 속성은 퉁퉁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동물의 이름을 하나씩 지어주면서 아담은 자신이 동물과는 격이 다르다라는 것을 이제 느끼게 돼요. 아, 쟤네들은 그냥 동물인데 나는 저들하고는 조금 다르게 만들어졌구나. 나는 어, 쟤들은 그냥 동물의 습성으로 먹고 마시고 동물로서의 역할을 하면 되는데 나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졌구나. 그래서 쟤네들과 다른 것을 느끼는구나. 나는 레벨이 다르구나. 격이 다르구나. 이런 것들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를 발견하게 되는데, 모든 동물들은 암수가 있어서 서로 짝을 지어서 노는데 나는 홀로로구나. 나는 혼자로구나. 이런 것들을 알게 되고 나도 짝이 있었으면 하고 간절한 마음을 갖게 되죠. 그런 간절함이 있는 아담에게 하나님께서 그 갈비뼈를 뽑아서 하와를 만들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아담은 하와를 보자마자 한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쭉 스캔을 하고, 오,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로다 라는 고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아담에게는 부족한 것이 없어요. 에덴 동산을 받았죠. 그곳을 다스리는 권세를 받았죠. 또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인 하와도 곁에 있어요. 그러나 아담은 하나님이 아니에요. 그는 피조물인 것입니다. 아까 처음에 서두에 우리 성경 공부했죠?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과 같은 모든 권세를 받고 내가 부족한 것 없이 원하는 것을 다 누릴 수 있어도 나는 하나님이 아닌 것입니다. 모든 동물을 다 다스릴 수 있어도 나는 하나님이 아닌 것입니다. 나 역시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해 만들어졌다라는 것이죠.
선악과라고 하는데 선악과를 이제 정확하게 말하면 선악과가 아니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과 하나님과의 영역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동산 중앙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딱 세워놓으신 거예요. 그 나무가 없었다면 어떻게 될까요? 내가 하나님인 줄 알고 착각을 하죠. 나 없으면 에덴 동산 안 돌아가. 여기는 내가 정치를 해서 다 만들어줘야 돼. 이런 착각이 있게 되죠. 하나님과의 소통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가 하나님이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자유와 권세를 주시고 단 하나의 금기사항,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따먹지 말라 라고 하나님께서 금기사항을 주시는 거예요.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선악을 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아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나님이 선악과를 만들어 놓으신 이유는 아담과의 관계를 설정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동산 중앙을 지날 때마다 아담이 그 나무를 보면서, 아, 좋으신 우리 하나님, 모든 권세를 주시고 모든 자유를 주시고 모든 의지를 주셔서 나에게 이것을 다 다스리게 하셨지. 그리고 아, 저 나무는, 저 나무의 열매는 나보고 먹지 말라고 하셨어. 하나님 감사합니다. 안 먹을게요. 하나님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이에 뭐가 등장해요? 뱀이 등장한다는 거죠. 뱀이 등장해서 선악과를 먹게 됨으로 말미암아 선악을 알게 됐다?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선악과에는 무슨 성분이 있어서 무슨 디엔에이가 있어서 그걸 먹음으로 서, 뭐 선악을 알게 됐다. 이게 아니라 이미 아담은 선과 악을 알고 있었어요. 선은 뭐예요? 하나님 기뻐하는 삶을 그대로 사는 게 선이겠죠. 악은 뭡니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따먹으면 안 되는 것이 악인 것을 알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도 아담은 어떻게 했어? 뱀의 꼬임에 속아서 내가 하나님이 되어보겠다라는 욕심으로 선악과를 먹게 되는 겁니다. 선악과를 먹고 내가 선과 악의 판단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인생은 내가 결정할게요. 우리 요즘도 그런 사람 많아요. 내 인생은 나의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옳으면 살인도 하는 것이고, 내가 옳으면 사기도 치고, 내가 옳다고 생각하면 강간도 하는 거예요. 절도도 하는 거고요. 내 스스로의 판단에 의해서 내가 행동하겠습니다. 당신이 왜 내 인생에 간섭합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선악과를 먹은 사람의 모습인 것입니다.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인해서 죄에 대해서 내가 판단하고 내가 결정하고 내 중심으로 나 우선으로 나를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로 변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 판단에 생각해서 내 생각으로 나에게 이익이 되면 우리 편이고 나에게 이익이 안 되면 무시하고 싸우고 살인하고 이도저도 안 되면 에이 자살해버리자 자살하고. 오늘날 우리의 모습이 이런 모습 아닐까요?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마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방금 제가 말씀드린 이런 삶의 모습이 바로 이미 죽은 자의 모습인 것입니다. 아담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괴로움을 당했다고요? 지나온 나의 시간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얼마나 많은 선악과를 따먹었을까? 그러면 우린 이런 질문을 하죠. 전지전능한 하나님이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을 것을 미리 아셨는데 모르셨을 리가 없는데 왜 그걸 알고도 방치하셨다는 그건 하나님의 잘못 아닙니까? 사랑하는 우리 주알 가족 여러분, 이 질문이 얼마나 악한 질문인지 제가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인간이 이 선악과를 따먹고 나서 얼마나 악해졌는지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어요. 어, 하와를 보고서 아담이 뭐라 그랬어요? 한눈에 삐약 보고서 오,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라고 감탄을 했던 아담이 죄를 짓고 나서 선악과를 따먹고 나서 문제가 생기자 뭐라고 했습니까? 창세기 삼 장 십이 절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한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이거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이 만드셨으므로 하나님이 문제다라는 것입니다. 하와도 마찬가지. 하와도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뱀의 탓으로 돌리죠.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물어 먹었나이다. 아담과 하와만 이렇게 약해지는 게 아니에요. 아빠가 아들한테 컴퓨터를 사줬어요. 이거 저희 집 얘기가 아닙니다. 저쪽 다른 집 얘기예요. 아빠가 아들한테 컴퓨터를 사줬어요. 근데 공부는 안 하고 맨날 컴퓨터만 해가지고 성적이 엉망이 됩니다. 그랬더니 아빠가 아들한테 이러죠. 이 녀석! 아니 성적이 왜 그 모양이야? 이랬더니 아들이 뭐라 그래요? 아빠가 컴퓨터 사줘서 그래요. 아빠가 컴퓨터 사준 게 잘못일까요?
요즘 문제 있는 아내들 이런 얘기하죠. 남편을 잘못 만나서 그래요. 요즘 젊은이들이죠. 시대를 잘못 만나서 그래요. 이게 우리의 모습인 것입니다. 어버이날 아들이 부모한테 카네이션을 선물했어요. 이제 그 카네이션이 시들을 것 같으니까 유리컵에 담아서 카네이션을 꽂고 부모님이 주무시는 침대 위에다 올려놨어요. 근데 부모님이 모르고 툭 쳐가지고 그 물병이 침대에 떨어져가지고 물이 탁 한 번 젖었어요. 그때 그 부모님이 화를 내면서 이래. 야, 이놈아! 누가 이런 거 여기다 사놓으라 그랬어? 아들이 잘못한 거예요? 아들의 부모님을 향한 사랑은 보이지 않고 물 쏟아진 것만 문제인가요? 물도 아들이 쏟기 위해서 거기다 올려놨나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무엇이든 할 수 있고 무엇이든 선택할 수 있는 자유와 의지를 주셨습니다. 다시 말해 지정의를 주셨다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절대로 해가 되는 것을 주시지 않습니다. 난로, 난로 우리에게 상당히 필요합니다. 추울 때 난로 없으면 우리가 살 수가 없죠. 그런데 난로에 손을 대었다고 해가지고 난로가 해로운 것일까요? 자동차로 교통사고 상당히 한 해 상당히 많이 일어나죠. 자동차는 해로운 것인가요? 냉장고 문을 하루 종일 열어놔가지고 냉장고 물이 흘러넘치면 귀한 월급 받아서 냉장고를 사주신 우리 부모님이 잘못된 건가요? 선택의 판단이 내가 되면 판단이 그릇된 판단을 하게 되는 거예요. 너를 불편하게 하는 누구누구가 아주 나쁜 거야. 어? 누구누구 아무개만 없으면 너는 최고가 될 수 있어. 사탄은 오늘도 내 생각, 나의 판단, 내 기준이 계속해서 옳다고 속삭입니다. 아우, 저 옆 가게만 없으면 우리 가게가 대박 칠 텐데, 아우, 저 옆 가게 정말 어떻게 하나님 저 옆 가게 불이 나든지 좀 어떻게 좀 해주세요. 우리의 모습이 선악과를 따먹고 악이 우리 속에 들어온, 죄가 우리 속에 들어온 우리의 마음이 이런 것입니다. 이젠 하나님까지도 나의 욕망을 채우기 위한 기도의 대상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모든 것을 모르셨을까요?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가 인간이 선악과를 따먹고 넘어질 것을 이미 아시고 창세전에 예수님의 십자가 구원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구원은 곧 회복을 의미합니다. 담배 안 피우는 사람이 차 안에서 담배 냄새가 얼마나 지독한지 절대 모르죠. 그런데 그 사람이 담배를 끊고 며칠만 지나면, 며칠만 지나도 후각이 되살아나요. 그래서 어우, 차에서 이런 냄새가 났었어. 어우, 내 몸에서 이런 담배 냄새가 났었어. 어우, 진냄새. 어우. 그 외에 여러 냄새를 또 맡을 수가 있어요. 회복되는 거죠, 후각이.
예전엔 몰랐던 냄새들을 알게 되는 겁니다. 죄도 마찬가지예요. 이전에 느끼지 못했던 나의 잘못, 나의 잘못된 생각, 그릇된 판단들, 이런 것들이 구원된 모습, 회복된 모습 속에서 지난 날을 돌아볼 때 내가 어떤 삶을 살았나, 내가 선악과를 따먹은 모습의 삶이 어땠던가, 내가 얼마나 부끄럽고 초라했던가를 우리가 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지난날 마귀의 종되었던 내 모습을 기억하면서 조금 더 겸손하게, 조금 더 성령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면서 나를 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질문을 정리하겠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하나님과 인간과의 경계인 것입니다. 인간을 유혹하는 나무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금 깨닫게 해주는 귀하고 귀한 복된 선물의 나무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 나무를 볼 때마다 감사하고 진리이신 말씀에 순종하고 언제나 성령 안에서 하나님과 대화하며 관계하며 교제하며 살아가는 그런 주알 가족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